예, 안녕하세요. 종목으로 알아보는 주식 공부의 탐색멍입니다. 예, 오늘은 칠월 육일 예, 월요일이고요. 오늘 처음 오신 분들 구독과 예, 좋아요 한 번씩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예, 상한가부터 시간의 특징주까지 어, 상승한 종목과 이에 따른 사유까지 한번 같이 빠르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상한가부터 보겠는데요. 뭐 여러분들 뭐 잘 아시다시피 에스케이바이오팜 오늘도 예, 신규 상장 후 사흘째 상한가에 들어가면서 금일 예, 상한가에 들어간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장중에 좀 상한가가 예, 풀리는 모습이 보였지만 어, 다시 상한가에 들어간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어, 그 다음 알티캐스트가 오늘 상한가에 들어갔습니다. 알티캐스트가 어, 투자한, 즉 지분을 갖고 있는 차지인이라는 회사가 어, 세계 최초로 배터리 과충전을 예방하는 안전 콘센트를 개발했다는 소식에 오늘 상한가에 들어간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오늘 또 영화테크가 수소차 테마에 강한 어, 상승 덕분에 또 상한가에 들어간 모습을 보였는데요. 또 현대차와 어, 수소상용차 엘디씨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라는 어, 사실이 부각되면서 오늘 영화테크 상한가에 들어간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알에프세미 또한 오늘 상한가에 들어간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어, 알에프세미의 사외이사로 있는 구영서 교수 연구팀이 어, 실리콘 카바이드 어, 반도체 정전기 방전에 대한 최소화 기술을 세계 최초로 개발했다는 소식이 나오면서 어, 알에프세미가 오늘 상한가에 들어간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오늘 또 디피씨가 이십 퍼센트 넘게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요새 지속적으로 어, 중국 소비 관련주들이 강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한한령 해제 기대감과 또 디피씨 같은 경우에는 어, 빅히트의 어, 아이피오 흥행 기대감이 부각이 되면서 오늘 이십 퍼센트 넘게 예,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어, 넵튠 같은 경우에는 어, 마찬가지로 예, 한한령 해제 기대감 속에 또 게임, 모바일 게임 관련주들이 강한 모습을 요새 보여주고 있죠. 이에 더불어서 오늘 넵튠도 십구 퍼센트 넘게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동화기업 같은 경우에는 이차전지 테마들이 오늘 전반적으로 다 상승한 속에 어, 전고체 배터리에 대한 전환 수혜 기대감이 반영이 되면서 어, 십구 퍼센트대 상승을 보여주었었고요. 우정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중국에서 예, 페스트 의심 환자 발생 소식이 들려왔었죠. 어, 이에 따라서 이전에 천연물 기피제에 관련돼서 임상실험에 대한 돌입을 했다라는 사실이 부각이 되면서 오늘 십칠 퍼센트 가까운 상승세를 나타내었습니다. 어, 롯데정밀화학 같은 경우에는 어, 금일 오늘 좀 농업이라든가 또 장마 테마들이 좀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또 이와 더불어 애니코트의 대체육 시장 진출 기대감이 같이 반영이 되면서 오늘 십오 퍼센트 넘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디지털 조선 같은 경우에는 어, 정치 인맥 테마주 있죠. 홍정욱 전 의원의 에스엔에스를 재개했다는 소식에 오늘 십오 퍼센트 가까운 예, 상승세를 보여주었었고요. 어, 조비 같은 경우에는 세계 식량 계획에서 북한 주민 식량 지원을 어, 재개할 예정 소식과 아, 또 앞으로 향후 좀 긴 장마가 예고되면서 오늘 어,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와이티엔 같은 경우에는 공기업이 가지고 있던 와이티엔의 지분들을 매각을 한다라는 소식이 들려오면서 앞으로 좀 민영화가 될 어, 확률이 높지 않나라는 기대감이 반영이 되면서 오늘 십이 퍼센트 가까운 상승세를 보여주었었고요. 비아트론 같은 경우에는 구백사십억 원 규모의 디스플레이용 제조장비 공급계약 체결 소식에 오늘 십일 퍼센트 넘는 상승세를 보여주었습니다. 어, 한국 타이어 그룹들이 오늘 좀 상승을 했었죠. 아무래도 형제간 경영권 분쟁 우려 지속에 오늘 한국 타이어 그룹 주들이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이에 따라서 한국 타이어앤 테크놀로지가 오늘 십일 퍼센트 넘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일진다이아 같은 경우에는 현대차가 어, 세계 최초로 수소전기 대형 트럭을 양산하고 또 수출했다는 소식이 오늘 수소차 테마들이 상승을 하면서 어, 십일 퍼센트 넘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액토즈 소프트 마찬가지로 게임 관련주죠. 어, 한한령 해제 기대감 속에 오늘 십일 퍼센트 넘게 상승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었습니다. 오늘 또 반도체 관련주들도 내일 있을 삼성전자 이 분기 실적에 대한 선방 기대감이 반영이 되면서 오늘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어, 이에 따라서 뉴파워 프리즈마라든가 에스케이씨 솔믹스, 어, 시그네틱스 모두 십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부국철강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정치 인맥 관련주이죠. 이낙연, 어, 의원의 당대표 출마 기대감이 지속 반영되면서 오늘도 십 퍼센트 넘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예, 컴투스 같은 경우에도 게임 관련주죠. 어, 게임 관련주가 오늘 대부분 상승하였고, 또 컴투스 같은 경우에는 이 분기에 대한 실적 급반등 전망이 예상되면서 오늘 십 퍼센트 넘게, 어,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에코프로비엠 이차전지 테마 섹터죠. 어, 마찬가지로 이 분기에 실적을 예상치를 상회할 것으로 예상이 되면서 오늘 구 퍼센트 넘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엘지디스플레이 마찬가지로 하반기에는 실적이 반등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반영이 되면서 오늘 구 퍼센트 넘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앞서 한국타이어그룹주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죠. 어, 한국테크놀로지 그룹 또한 구 퍼센트 넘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어, 넷마블 마찬가지로 이 분기 실적 개선 기대감에 힘입어 오늘 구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한진 같은 경우에는 택배 호황에 따라서 어, 이 분기에 견조한 실적을 어, 달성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면서 오늘 구 퍼센트 넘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엠게임 마찬가지로 오늘 게임주가 상승들을 하면서 어, 구 퍼센트대 상승을 하면서 오늘 시장을 마감하였습니다. 아, 그러면 시간외 단일가에서는 어떠한 종목들이 어, 강했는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파멥신인데요. 어, 장 마감 후에 어, 파멥신의 대표가 어, 재발성 뇌종양 항암체인 어, 올리베시맵 글로벌 임상 이상 종료 후에 어, 미국의 에프디에이 희귀의약품 지정에 따른 조기 상업화 추진을 계획 관련한 기사가 나오면서 시간에서 예, 상한가에 들어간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아, KC코트렐이 또 강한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한전의 오 대 발전사 통합 환경허가를 이달 중에 완료할 예정, 예정이라는 소식이 들려오면서 오늘 정규장에서 한 오 퍼센트 넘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시간외에서 어, 이 상승세를 이어가면서 강한 모습을 좀 보여주었었고요. 어, 비아트론 아까 전에 특징주에서 보셨다시피 어, 금일 제조장비 공급계약 체결 소식에 장중에 십일 퍼센트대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시간에서도 팔 퍼센트대 강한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어, KC그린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자회사인 KC코트렐이죠. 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 위와 같은 소식에 그린홀딩스도 오 퍼센트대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우정바이오 중국에서 페스트 의심 환자 발생 소식에 정규장에 오늘 십칠 퍼센트 가까운 상승세를 보여주었는데요. 어, 시간에서도 삼 퍼센트대 강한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어, 동화기업 마찬가지로 정규장에서 오늘 이차전지 테마로 인해서 십구 퍼센트대 상승을 하였는데 시간에서도 삼 퍼센트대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어, 메디톡스 같은 경우에는 대용제약, 대웅제약과 또 메디톡스의 보툴리늄 톡신 균주 분쟁에 대해서 어, 미국 아이티씨 예비 판정이 이르면 오늘 결론이 날 수 있다라는 기사가 나오면서 이에 따른 기대감이 반영이 되며 시간에서 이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어, 메지온 같은 경우에는 장 마감 후에 어, 유데나필 에프디에이 허가와 관련해서 어, 메지온의 박동현 회장 인터뷰 어, 기사가 실리면서 시간에서 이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아미코젠 같은 경우에는 관계사이죠. 어, 클리노믹스가 아이피오를 착수한다라는 기사가 나오면서 시간에서 이 퍼센트대 어, 상승을 하면서 어, 시간을 마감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이렇게 아무쪼록 여러분들 오늘 상한가부터 시간의 특징주까지 알아봤고요. 어, 아무쪼록 여러분들 오늘 매매하시느라 어, 되게 고생이 하셨습니다. 아무쪼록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저는 내일 좋은 영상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